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은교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께서 요청해주신 실전 꼼수를 가져왔는데요. 바로 다섯 번째 수로 다짜고짜 여기를 붙이고 젖힐 때 이렇게 끊는 수입니다. 정말 정말 무식한 수법인데 이거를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많이 당하시더라고요. 물론 이 중에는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자, 일단 정석부터 살펴볼까요? 그냥 붙이고 상대가 귀 쪽으로 받으면 이렇게 느는 것이 정석이죠. 그러면 이으면 두 칸 띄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배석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아예 이렇게 밀어가지고 영역 싸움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세 번 밀고 뭐 이런 식으로 넓게 넓게 벌리는 수도 둘 수 있고, 그런데 이제 다른 곳에 만약에 돌이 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좀 이제 진행이 된 바둑이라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흑백 영역을 이렇게 반으로 가르는 이제 수법은 좀 이제 계산이 잘 되지 않으면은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두 칸을 벌리죠. 그러면은 백 입장에서는 이렇게 날짜가 좋은 수기 때문에 이제 한 수로 요거를 이제 방비를 하고 손을 빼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것이 이제 정석이에요. 다시요. 이렇게 초반에는 밀 수도 있고 흑은 이렇게 벌리면은 백은 이제 날일자가 좋기 때문에 요거를 두고 손을 뺀다. 자, 그리고 이렇게 빠지는 수도 있죠. 그러면은 이제 밀고 벌리는 것이 가장 상식적인데 요거는 조금 올드한 버전이고요. 요즘에는 그냥 요렇게 한 칸을 벌립니다. 요 말인즉슨 여기가 조금 허하지 여기를 지켜 라는 뜻이고요. 여기를 지키면 요렇게 이제 한 칸 더 벌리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는 요렇게 둬서 상대방을 가려운 곳을 긁어주고 요렇게 뒤늦게 벌리는 것보다 살짝 거리를 떨어뜨려 놓고 여기를 지키면 백은 뭐 아까 밀었을 때 늘어준 거랑 별반 차이가 없죠. 요렇게 백은 제자리 걸음 할 때 내가 한 발 더 나가겠다 이런 뜻입니다. 만약에 이쪽을 다가오면 뭐 일로 다가가가지고 싸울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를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미는 수도 있습니다. 지금 중앙으로 발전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제 젖히면 이어가지고 뭐 이제 두텁게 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요것이 정석인데 여기서 이제 다짜고짜 끊는 상대. 타파법부터 시원하게 알려드리면 일단 단수를 치세요. 양쪽으로. 도리도리 단수를 친 다음에 아무 쪽이나 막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좌우가 동형이기 때문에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봐가지고 막고 싶은 쪽으로 막으시면 되고, 이제 상대방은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요 두 점이 잡혀 있습니다. 가일 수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치고서 손을 빼면 돼요. 큰 자리, 큰 자리, 큰 자리 아무데나 가시면 됩니다. 아셨죠? 간단하죠? 타파법 단수, 단수 치고 이제 아무 쪽으로나 막아라. 이제 요쪽 한 점을 잡으면은 단수 치고 손을 뺀다고 했고요. 만약에 이쪽 한 점을 잡는다.
그러면은 지금 요 두 점을 가일 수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흑이 후수를 잡아서 역시 손을 빼면 되죠. 흑이 빵 따냄은 했지만 별게 없습니다. 이곳은 백이 좋은 국면이에요. 자, 다시요. 이제 반대로 막았을 때도 해볼까요? 이쪽으로 막았을 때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 이제 손을 빼면 되고요. 큰 자리, 큰 자리. 이 두 점은 이미 잡혀 있다. 이쪽으로 나오면은 굳이 굳이 한 점을 아까 그냥 다 치고 잡으면 되는 거를 이제 빵 따냄 한 거기 때문에 흑은 더 제자리 걸음을 한 꼴이 되는 거겠죠. 역시나 손을 빼고 큰 자리 두시면 됩니다. 자, 타파법 굉장히 간단하죠? 치고 치고 아무 쪽이나 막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백이 우세한 국면으로 출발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러니까는 상대방이 끄는 수의 의미는 그냥 좀 머리 좀 복잡하게 해가지고 재미를 보자는 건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치고 치고 막으시면 됩니다. 아셨죠? 이제 느는 거를 해볼게요. 느는 것이 이제 여기서는 베스트는 아닌데 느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더 좋은 방향이 있다면 중앙 쪽으로 느는 거예요. 여기나 여기나. 여기 이 선으로 빠지는 것도 지금 사실 흑이 워낙 말도 안 되는 수를 두고 있기 때문에 흑이 뭐 그렇게 재미는 없어요. 하지만 요러면은 또 바둑이 됩니다. 잡으면은 뭐 이제 치고 벌릴 수도 있고, 늘면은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쪽을 지키면은 이제 흑도 활발하게 벌리고요. 뭔가 이거는 좀 장단을 맞춰준 그런 느낌이 들죠. 만약에 이쪽을 다가오면 이렇게 움직이는 수가 또 적극적으로 괜찮은 수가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근거를 이제 빼앗고 이런 식으로 벌리면은 괜찮은 흐름이 됩니다. 아셨죠? 이 선으로 빠지는 거는 이제 상대방으로 하여금 뭔가 좀 장단을 맞춰주는 수다. 그리고 이제 느낌상으로도 이제 돌이 중앙 쪽으로 가야죠. 초반에는 지금 발전성이 귀보다는 변이나 중앙이 훨씬 가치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 선으로 빠지는 거는 자체로 좀 당한 느낌이 있다. 따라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이 선으로 느는 것도 해볼게요. 그러면 늘고 이제 벌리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막상 별 차이가 안 나요. 5대5라는 거죠, 바둑이. 따라서 이제 완전히 타파하려면 치고 치고 막으라는 거. 그러면은 한 7대3 정도 됩니다. 자, 이 선으로 빠지는 거는 흑이 3선의 돌을 살려가지고 이제 할만하다고 했고요. 자, 일로 빠지는 것도 이제 이 한 점을 살립니다. 자, 이 한 점을 살리는 방향도 여러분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지금 이 돌을 살리는 게 나을까? 이 돌을 살리는 게 나을까? 판단을 하면 지금 어차피 한쪽을 살렸을 때 반대편은 잡힙니다. 그러면은 지금 돌의 능률을 보시면은 이 한 점을 살렸을 때 지금 이 돌이 백이 여기 빠져 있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빠져 있으면은 이제 더 능률적이겠죠. 근데 지금 이쪽 자기 집을 좀 메우는 좀 비능률적인 곳에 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 돌은 좀 비능률적으로 만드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따라서 반대편 돌을 살려야 됩니다. 아셨죠? 자, 거꾸로 해볼게요. 이쪽을 늘었을 때는 어느 돌을 살려야 될까? 이쪽을 살려야겠죠? 이쪽을 살렸을 때 상대방이 한 점을 잡았을 때 이 돌이 뭔가 방향이 반대여야 되는데 이쪽으로 늘어져 있기 때문에 좀 비능률적이죠. 상대방 돌이. 따라서 여기서 이 돌을 살리는 거, 여기서 이 돌이 아니라 그 넓은 쪽, 요 돌을 살리는 거를 또 눈여겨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선으로 느는 거는 뭔가 이제 좀 당한 느낌이 들어서 피하는 거를 추천드린다고 했고요. 이제 중앙 쪽으로 느는 거를 해볼게요. 지금 이쪽으로 느는 거, 이쪽으로 느는 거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금 흑이 워낙 무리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가장 베스트는 치고 치고 뭔가 한쪽 막아가지고 이제 두 점 잡는 거였는데, 이제 다음은 이제 중앙 쪽으로 그냥 뻗어도 사실 흑이 별무신통입니다. 하지만 아까 치고 치고 막는 것보다는 요것도 좀 판이 되는 분위기예요. 보실게요. 일단 흑은 일로 치고서 이제 반대로 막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귀에 한 점을 잡아야겠죠. 안 잡으면은 지금 요 두 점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백은 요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치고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제 반대쪽은 버릴 거예요. 지금 양쪽 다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것도 뭐 흑이 둘 수는 있다. 백 입장에서는 아까처럼 치고 치고 막는 것이 베스트더라. 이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다시요. 이제 늘었을 때 이제 치고 막는 거 했고요. 흑은 이렇게도 둘 수가 있고, 다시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고, 이제 반대로 치고서 이제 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버리는데 이제 흑도 막상 좀 둘만 하다는 거죠. 왜냐면은 이제 다음에 이쪽에 활용하는 수단도 있고, 그렇다고 백이 지키면은 이제 벌려가지고 뭔가 꼼수를 쓰긴 썼지만 요거는 완전히 타파당한 건 아니기 때문에 또 길게 갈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자, 반대로 느는 것도 비슷해요. 이쪽으로 치고 막으면은 이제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치고 족치고 이렇게 석점을 살려가지고 이제 요 두 점은 버리고 두는 거죠. 자, 아셨죠? 또 다르게 둘 수도 있죠. 치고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호구 치는 수도 있습니다. 치고 이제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치면은 막상 흑도 둔다는 거고요. 넣으면은 요 두 점 잡아가지고 자, 일로 반대로 쳤을 때도, 그러니까 치고 아까 늘었는데 뭐 이렇게 호구 치는 수도 생각해 볼 수는 있겠네요. 자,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초반에 다섯 번째 수로 아직 숨도 안 고른 상태에서 이렇게 다짜고짜 와가지고 달려들어가지고 끊는 상대 어떻게 혼내주느냐, 치고 치고 막아가지고 한 점을 먹으면 쿨하게 한 점 서비스하고 손을 빼면 됩니다. 엄청 쉽죠? 반대로 막아도 똑같아요. 한 점 먹으면은 치고 손 빼면 됩니다. 아셨죠? 만약에 뭐 어렵게 둔다고 이렇게 기어 나간다. 그럼 그냥 두 점 잡고요. 빵따냄 주세요. 지금 제자리 걸음이에요. 이거는 빵따냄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손 빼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이 선에 느는 수는 비추입니다. 뭔가 이미 당했어요. 그러니까 두지 마시고 늘려면 중앙 쪽으로 늘어라. 흑 입장에서는 뭐 치고 막아가지고 싸울 수도 있고 그냥 버리는 작전으로 해서 늘거나 호구치거나 하면서 둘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다짜고짜 끊는 상대, 뭐 이런 거 있죠. 이렇게 변에 돌이 있는데 이런 데도 막 끊는 사람. 요럴 때는 그냥 한 점, 지금 가장 위험한 돌이 뭐예요? 지금 중앙돌은 활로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지만 요 변 쪽의 돌이 좀 손을 빼면 이렇게 위험하죠. 낭떠러지가 있기 때문에 요 돌을 그냥 살리시면 됩니다. 요건 제가 그냥 지나가는 길에 하나 알려드리면 뭐 이런 데 막 붙여 끊잖아요. 그러면은 위험한 돌을 그냥 넣으세요. 그러면은 사실 끄는 사람이 지붕 쳐다볼 때가 많아요. 아셨죠? 지금 끊긴 돌인데 더 위험한 돌이 뭐예요? 지금 이렇게 삼선에 있는 돌, 그 가장자리로 몰리기 쉬운 돌, 요런 돌을 그냥 이렇게 살려두시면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 이렇게 초반에 붙여 끊는 상대, 오늘 제가 알려드린 수법으로 완벽하게 타파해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모양 가지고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